매일 성경 말씀 묵상 사도행전 20장 17절로 27절. 생명도 아끼지 않는 사명자. 예루살렘을 향하던 바울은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과 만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자신을 변호하며 사명을 이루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본문을 통해 몇 가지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1번 예루살렘으로 가는 여정 중 밀레도에서 만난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사도행전 20장 17절로 21절. 바울은 밀레도에서 에베소 성도들을 만나 자신이 주님의 종으로서 성도들을 겸손과 눈물로 섬겼으며 말씀을 전하다 시험을 받았지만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는 가르침을 결코 포기하지 않고 담대하게 전했음을 회고했습니다. 이 말은 바울 자신이 주님의 종으로 이렇게 했듯이 에베소 장로들, 에베소 지도자들도 성도들 앞에 겸손하고 성도들을 위해 눈물을 흘리며 시험을 참고 성도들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가르침을 결코 포기하지 말도록 당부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예수님의 피로 값을 주고 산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지만 오늘 교회를 대하는 바울의 태도를 묵상하며 나도 교회를 위해서라면 더 겸손하고 교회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며 교회를 위해서 시험을 참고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사명을 포기하지 않는 삶을 살기를 다시 한번 결단하고 결심하실 수 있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2번 성령께서 당할 일을 미리 말씀해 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20장 22절에서 24절. 성령은 바울이 앞으로 당할 일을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일은 바울이 예루살렘에 겪을 결박과 환난이었습니다. 바울은 한때 신자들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고 가려 했지만 이제는 자신이 성령께 결박을 받아 환난을 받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성령은 그동안 바울에게 몇 차례나 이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며 바울을 준비시켜 주셨습니다. 우리 인생은 한치 앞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은 바울에게 일어날 일들을 말씀하시기도 하시고 때론 사도행전 21장 4절 말씀처럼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인도하시기도 하시고 마음의 준비를 시키시기도 하십니다. 우리는 앞일을 알 수 없으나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 말씀하기도 하시고 감동을 통해 준비하기도 하셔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이루어가게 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말씀을 통하여 겪을 일들을 말씀해 주시기도 하시고 때론 성령의 감동을 통해 미리 알려주시기도 하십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바울과 같이 민감하지 못할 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말씀을 통해 인도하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기를 기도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오늘 이 하루의 삶 속에서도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민감하게 반응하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좋은 하루 되세요.